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모리라고 하는 사람이고요. 오늘 제가 할 거는 바로 마인크래프트 엔더 드래곤 격파까지 얼마나 걸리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름은 복돌이야.
아니, 아니 복돌이 아니야.
동생아.
정품이야. 엔더 드래곤을 격파할 때까지 켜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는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됩니다.
오늘 멤버는 이 트위치의 하백이라는 키무티비와 그리고 완탁이라는 아이가 있습니다.
김모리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무튼 얘들아 바로 시작하자고. 일단 나무를 캐서,
왜 애들 기본 스킨이야? 밖에 치킨 랩새 킁킁.
아 치킨 냄새나? 아 나도 치킨 먹고 싶다. 야, 야, 마, <laughs> 야, 너 자꾸 형아 따라다니면서 형 거 먹지 마라. 또, 또, 또. 너는, 너, 나는 너랑 멀리 떨어졌어. 야, 빨리 우리 엔더 드래곤 격파해야 돼. 우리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다고. 응? 얘들아. 어쭈? 야, 왜 다 쟤만 먹는 거야? 왜 형은 못 먹어? 먹었다. 야, 철 파밍으로 끝낼까?
어제 오늘음.
아니면 다이아로 갈까? 어, 어, 세정이 안녕? 어제도 왔네, 오늘도 왔네. 얘들아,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줘. 얘들아, 철 파밍으로 하고 갈까? 철로 끝내자고? 아, 렉, 아, 뭐야.
낄껴 가능.
낄껴 가능? 어, 승배야 들어와. 엔더 드래곤 격파할 거거든?
형 마크도 있네.
응, 형아 마크 있지?
다이아가즈야. 심심해서 카톡 보냈어.
아, 심심해서 카톡 보냈어?
나 이름 알아. 잘했지.
야, 이거 몇 개씩 일일이 이렇게 다 클릭해야 돼? 음, 일단은 야, 작업대 설치해봐 빨리. 오케이. 아, 작업대 괜히 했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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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백칠. 형 전화번호가 뭐야?
형 전화번호가 뭐냐고? 형 전화번호를 왜 물어보지? 너가 물어보면 형이 알려줄 줄 알았나? 이 바보 자식. 야, 아무튼 우리 빨리 엔더 드래곤을 잡아야 돼, 얘들아. 우리 지금 이렇게 노가리 까고 형을 두드려 패실 시간이 없다니까? 어, 좋아. 이런 동굴. 이런 동굴의 석탄, 그치?
이거 계속 보니 재미있다.
계속 보니 재밌어?
전화하게.
전화를 한다고? 형한테? 안 돼. 형아, 너네 전화 안 받을 건데?
전번 뭐야? 제발.
전번? 야, 형아 전화번호를 방송에서 알려주라고? 절대 no no. 그러면 안 돼. 일단 얘들아, 몇 시간이 걸리려나? 한, 한, 한 시간, 두 시간 걸리겠지?
언니 형이 아니라 언니라며. 나가야 해.
야, 일단 동굴을 찾아야 되는데? 동굴이 어딨지? 그거 내가 말하는 동굴이 뭔지 알지, 얘들아? 일단 이거 녹화하고 다 편집을 할 거니까. 와, 우리 집 개가 지저대네. 야, 왜 물밖에 없는 거야?
응? 왜 동굴이 하나도 안 보이지? 어, 여기 있네. 아, 이거 너무 약한 동굴인데?
동굴 알지 학문.
너무 약한데? 이런 데는 철이 있을 리가,
미안해요 형 목소리 넘 좋은 거 아님.
이런 데는 돌이 있을 리가 없, 없는데? 미안해, 형 목소리 너무 좋은 거 아님? <gasps> 세정아 그룹 고마워. 얘들아, 처음 온 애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줘. 오늘 애들 많이 들어왔네.
개소리 좀 안 나게 해라.
개소리 안 나게 하라고? 어쩔 수 없어. 형이 멍멍이. 야, 동굴이 왜 이렇게 없는 거야? 이거 방금 내가 갔던 데 아니냐? 아닌가? 어, 어, 철이다. 나이스. 얘들 몰래 깨야 돼. 쟤네들이 보면은 이거 무조건 뺏어먹는단 말이야. 이거 몰래 철 없는 척. 철 없는 척 해야 돼. 이거 그자. 그래 그래. 여섯 개. 여섯 개만 적당하다. 여섯 개. 일곱 개? 아, 일곱 개. 일곱 개다. 여덟 개야. 대박. 이거면은 곡괭이에 들어가는 거 철 세 개랑? 어, 왜, 왜, 뭔, 뭔 일 있어?
렉 너무 많이 있다.
왜, 왜, 왜? 아, 아이고. 안 걸렸어, 안 걸렸어. <gasps> 야, 동굴 찾았다, 동굴 찾았다. 대박. 좋아. 석탄을 캐야 되는데, 이제. 야, 너네 따라다니지 말고 빨리 너네 그거를 해.
방송 본다 이가.
렉 너무 많아? 형은 핸드폰으로 형이,
형 다른 애들 방송 보고 있어.
응, 다른 애들 방송 보고 철 혼자 먹으려고. 아, 그치, 나눠줘야지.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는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됩니다. 김모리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야, 철 나눠줄게.
형 나 기다려줘.
자, 네 개. 야, 내려간다.
서버 신버전 키지유.
서버 신버전 이거 일 점 일이 점이야. 이거 일 점 일이 점이야.
나 트위치로 갈게. 형 어디야?
음, 트위치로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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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비읍이 비읍이.
형 어디냐고? 형 여기 있는데? 아. 아우, 답답해. 어, 여기다 화로 깔아놓고. 어, 뭐야. 스켈레톤 소리 나는데 어디서? 그리고 여기에. 뭐야, 스켈레톤 뭐야? 어딨어? 어디서 쏘는겨?
Bozy P W A R.
아, 아, 라라라. 야야, 형 죽는다, 형 죽는다, 형 죽어, 형 죽어, 형 죽어, 형 죽어. 어, 어, 나 맞으면 죽어, 나 맞으면 죽어, 나 맞으면 죽어.
형 트름 소리 언제나 아름답다.
하... 껴? <laughs> 형아 죽은 게 웃겨? 야, 내 템 내놔.
안녕 하세요.
내 템, 내 템, 내 템. 아, 뼈다, <laughs> 아니, 뼈다구 말고 내 템.
내게 상태가. 형 캐릭터가 이상해 부들부들 거려. 물음표.
야, 이런 쓸모없는 것까지 줄 필요는 없는데? 오케이, 내 거 철 다 구워졌구만.
형 어디야?
형아, 여기, 야, 하베가 째도 그거 티피 시켜줄 수 있어? 완탁이도? 여기도? 여기 왜 철 안 캤어?
트위치로 오세요. 남엄충우.
또, 야, 또, 또 스켈레톤이야? 형이 잡아줘? 알았어. 형이 한 건 하고 올게. 일단 무빙. 아! 형이 한 건 하고 올게.
형 렉 걸려.
어, 왜 멈췄냐? 아, 기다려봐. 아우. 형, 잠깐만.
멈춤.
이제 해결해볼게.
형 피 하나.
녹화 끄고 있었나? 왜 꺼졌지, 녹화가?
렉 걸려서 나갔다 들어올게.
응, 알겠어. 야야야야.
형 내 이름.
야야야. 야야야. 야야야.
시청자 열 명 뭐야?
야야야야. 야야야. 오! 와, 나 불타 죽을 뻔했, 또 죽을 뻔했다. 와. 그니까?
니은 그런 거 없음.
아, 그런 거 없어? 근데 왜 자꾸 방금 녹화가 꺼졌지? 얘들아, 여기가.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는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됩니다. 김모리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야, 여기 좋은 데 같은데? 여기 동굴 좋다. 완전 깊고, 그치? 여기 동굴이 잘 파인 것 같아. 아, 방금 뭐 봤는데, 내가? 초록괴물을. 야, 스켈레톤은 활이.
나는 있잖아 왜 안 물어봐. 죽으면 방송 천재가즈야.
야야야.
김민재. 흥. 태우 이름 뭐야?
아, 맞아. 민재, 민재. 얘들아, 우리 철을 찾아서 빨리 파밍을 하고 지옥 문을 열어서. 야, 여기 동굴이 진짜 좋. 야, 야, 몰래 파, 몰래 파, 몰래 파. 몰래 파.
키키키읒.
야, 세계가 끝이야?
형 와봐.
형 와봐. 너 어디 있는데, 완탁이? 아, 미안해, 미안해. 아이, 다 나눠줄 거야, 당연히 이따가. 에이, 설마 혼자 형?
형 나 이거만 풀고 들어갈게.
형, 나 이것만 풀고 들어. 아, 숙제 중이야? 알겠어. 야, 야, 뒤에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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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야, 좀비, 좀비. 야, 형아 때리면 어떡해? 아! 오합 지졸이구만. 아주 그냥 크리퍼한테.
형 이거 체험판 아니야.
형, 이거 체험판 아니야.
옵치해줘 나 학원 늦게 끝나서 못 봄.
완탁아, 왜 뭐 할 말 있어? 너 근데 자꾸 형 아까 철 받아먹는 것 같다, 기분이?
숙제 너무 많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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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일곱 개 짜. 철, 철. 야, 우리 그거 어딨어? 그거 뭐야?
신발 신어.
신발 신으라고?
형중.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신발 형 없... 아! 가죽 장화. <laughs> 고맙. <laughs> 가죽 장화라고라. 부럽, 감사, 감사합니다. 방금 형 철을 본 것 같은데? 잘못 본 건가? 어, 철 봤는데? 아, 여기 있네. 오.
형 나 오늘 보겸이랑 맞짱 뜸.
오. 야야! 누가 활 쐈어, 활 쐈어!
형, 나 오늘 보읍 막짝뜸. 아이, 맞짝뜸 안 돼, 얘들아. 싸우지 말고. 어. 야, 또 죽으면 어떡하냐. 아우. 야, 어, 고, 와, 빨리 갔다. 와, 고맙다. 야, 근데 형 피 없다. 이제 형 때리면 안 돼. 어차피 이거 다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답답해서 이해 좀 해줘. 야, 그거 캐면 어떡해. 그 내가 용암 막아놓은 건데.
옵치해줘. 학원 늦게 끝나서 못 봤어.
옵치해줘. 학원 늦게 끝나서 못 봤어.
나 백만 유튜버 재원이랑 맞짱 뜸.
아우. 아, 철로 막자. 하나는 철로 막아. 하나는 철로 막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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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좋아, 이제 물 말끔하게 내려갈 거야. 나는 물 따라서 내려가면 되는 거지. 야, 이거 용암
티피 좀.
화배가 티피 해주라. 완타하게 티피 해달래.
나 집 도착 헉헉.
예?
옵치 안됨.
저, 자꾸 뭐 하시는지. 뭐, 뭐 하세요? <laughs> 뭐지? 야, 이거 누구, 누구 소리야? 으, 이거? 저, 저, 뭐, 뭐 하시는지?
형 나 나갔다 들어올게.
어, 나갔다 들어와.
옵치해줘. 안녕.
옵치? 아니야, 형아 오늘 컨텐츠는 형아 오늘 엔더 드래곤 격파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옵치, 오늘의 옵치는 끝났어. 옵치 오늘 건 끝났어.
형 트위치 댓글 안 나오게 막아봐. 전번 알려줄게.
트위치 댓글 안 나오게 막아오라고.
안녕.
전번 알려, 형 전번 안 알아도 되는데? 괜찮은데? 구, 굳이? 베, 베, 베이비? 좋아. 철. 철. 얘들아, 우리 빨리 철 파밍하고 해갖고 엔더 드래곤 두드러 패러 가야 돼. 뭐 이럴 때가 아니라니까? 지옥문 열 준비도 해야 되고. 오케이, let's go baby, do it. 철이 몇 개 필요하지? 풀 세트 되려면 철 몇 개 필요해? 한 이십오 개 필요하겠지? 칼 필요하고 한 이십오 개쯤 필요하려나?
구독과 좋아요, 팔로우는 저에게 엄청 큰 힘이 됩니다.
아, 이거 철 뭐야? 왜 이렇게 많아?
김모리 방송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뭐야?
뚜까뚜까. 형 나왔어.
너 내 밑에서 누구야? 밑에 있는 거지, 내 밑에. 형 나왔어. 야, 닥터 워러. 오랜만이다. 삼십일 개면 되겠지? 어, 또 있어?
난 있었어. 키키키키키읒.
좋아, 이제 여기다가 작업대를 해야. <laughs> 나무가 없네.
히히읒. 물음표. 닥터어러 아닌데.
응? 아.